미국 유학생 비자 갑자기 인터뷰 중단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 세계 미국 대사관에 보낸 지시 때문이죠. 그 내용, 추가 지침 전까지 유학생 비자 인터뷰 전면 중단. 게다가 SNS 사전 심사까지 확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단순하지 않아요. 일부 명문대, 특히 하버드와의 갈등이 핵심입니다. 트럼프 측은 대학들이 좌편향, 반유대주의 방치, 심지어 차별적 입학 정책을 유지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이미 일부 유학생 비자 수천 건은 취소됐고 비자 지원금도 동결됐습니다. 하버드의 경우 외국인 학생이 전체의 4분의 1, 비자 인증 박탈되면 치명적 피해가 예상되죠. 다행히 현재는 연방법원이 이 조치에 제동을 걸었지만 미국 유학을 준비하는 분들 긴장하셔야 합니다. 정책 변화 예측 불가능하거든요. 유학생 여러분, 지금은 모든 소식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